안녕하세요. 동경의 kensho j입니다. 여러분은 턱 케어 어떻게 하시나요? 물론 성형외과에 가서 여기에 보톡스 몇 대만 맞으면 부드럽고 고운 턱이 되겠지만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외출 못하고 있는 시기에는 동경에서 무서워서 절대로 <laughs> 성형외과 못 가요. 병원에서 들으면 화내시겠지만 저는 그냥 주의하고, 우선 얼굴이 건조하면 안 되니까 오일을 사용할 건데요. 음, 뭐 호호바 오일이나 아르간 오일이나 또 제가 만든 코코넛 오일이나, 그리고 이거는 헝가리 워터를 사용한 오일인데요. 음, 칠십이 세 헝가리 왕비가 옆에 나라의 폴란드에 이십오 세의 왕자한테 프로포즈를 받았다고, 프로포즈를 받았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헝가리 워터라는 이거의 향기에 그 옆에 왕자가 반해서 그랬대요. 칠십이 세, 이십오 세 왕자한테 프로포즈를 받은 일 대단하죠? <laughs> 그래서 저도 이거를 즐겨서 사용하는데요. 이거를 바르고 치과를 가거나 어디 병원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약간 가깝게 접촉, 접촉할 일이 있으면 어머 향기 좋네요 이렇게 말을 듣곤 한답니다. <laughs> 여러 번 향기 좋다는 얘기 들었어요. 효과가 있으려나? 음, <laughs> 우리도 나이 들었어도 오십 년, 사십 년 연하에게 프로포즈를 받진 않더라도 항상 향기로운, 향기로운 몸에, 몸에서 향기로운 향기가 난다. 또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뭐 오늘은 외출도 안 할 거고 어디 나가서 연하의 남성에게 프로포즈 받을 일도 없으니까 이 헝가리, 헝가리 워터를 사용한 오일은 마-, 나중에 하고요. 오늘은 제가 만든, 음, 코코넛 오일로 한번 마사지를 해보겠습니다. 마사지를 손가, 손가락에 이만큼 여기에 발라줍니다. 턱에 까지 발라주시고요. 충분히 발라주셨으면 마사지를 하는데요. 이 엄지손가락을 턱 부분에 이렇게 대고 이 검지손가락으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이 겉표면만, 피부 겉표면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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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해주시면 거꾸로 제 생각에는 늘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 표피 속에 있는 피부, 피부 진피 속에 있는 근육을 자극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딱 받쳐주시고 좀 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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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힘들지 않게 이, 이 부분을 사용해서 마사지가 가능해요. 웃으면서 자갈턱 없어져라 <laughs> 없어져라 이러면서 여기를 또 이 턱이 우리 말년운이라고 하잖아요. 음, <clears throat> 말년에 잘 살아야 되니까 이 턱 부분을 우리 말년에 행복하게 살자, 돈도 많이 모이고 행복도 가득 모이게 턱으로 모여라 모여라 하면서 웃으면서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제법 세게 마사지 해주고 있거든요. 이걸 하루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꾸준히 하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이 부분이 마리오네트 라인이 여기가 생기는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에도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딱딱해지면 여기에 마르네, 마루노, 마, 마리오네트 라인이 생기기 쉽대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를 풀어준 다음에 해주면 좋겠지만 오늘은 우선 턱을 하는 거니까 턱을 하면서 이 부분도 이렇게 손가락 이 부분 여기 첫 번째 관절로 이렇게 좀 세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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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프다 싶을 정도로 힘을 줘서 근육, 근육 부분을 자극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턱도 다시 한번 마사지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고 같이 마리오네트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같이 해주셔도 되고 여기 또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각자 편하신 방법으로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여기도 같이 이렇게 올라가라 올라가라, 불독살 없어져라, 자갈턱 없어져라 웃으면서 기분 좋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 임파선, 임파가 흐르는 부분이잖아요. 같이 이렇게 쭉 내려가라 내려가라, 목선도 이뻐지고 턱선도 이뻐져라 하면서 이렇게.
좀 산뜻해졌나요? 이 턱 부분도 산뜻해지고, 이 자갈턱은 하루아침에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이 자갈턱 케어는. 근데 제 생각에는 힘을 너무 이쪽에 많이 주니까요, 매일 하는 것보다는 이틀에 한 번 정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은 쉬어주고 근육이 좀 되돌아올 수 있는, 활성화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준 다음에 이틀에 한 번 정도 또 열심히. <laughs> 근데 한 번만 해도 효과가 벌써 나타난 것 같아요. 정말 좀 턱 부분이 올라간 것 같죠? 그리고 이 정말 턱은 말년운이니까 우리 소중하게 턱 케어를 열심히 합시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